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하늘나라 환인 임금님의 아들 환웅이 아름다운 태백산으로 내려왔어요. 환웅은 사람들을 다스리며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었답니다. 그때 산속 동굴에 곰 한 마리와 호랑이 한 마리 살고 있었어요. 두 동물은 매일 환웅에게 빌었어요. 저희를 사람으로 만들어주세요. 환웅은 신령한 쑥 한 줌과 마늘 20개를 주며 말했어요. 이걸 먹고 100일 동안 동굴 속에서 햇빛을 보지 않고 버티면 사람이 될 수 있단다. 곰과 호랑이는 동굴로 들어가 쑥과 마늘만 먹으며 참기 시작했어요. 하지만 호랑이는 배고프고 답답해서 얼마 안 가 으르렁 하며 동굴을 뛰쳐나가 버렸어요. 곰은 꾹꾹 참고 견뎠어요. 그 후 21일이 더 지나자 번쩍 곰은 아름다운 여인으로 변했답니다. 그 이름을 웅녀라고 불렀어요. 웅녀는 기뻤지만 혼자라서 외로웠어요. 매일 신단수 나무 아래에서 빌었죠. 아기를 갖게 해주세요. 그 간절한 소원을 들은 환웅이 사람 모습으로 변해 웅녀와 결혼했어요. 그리고 둘 사이에 건강한 아들이 태어났답니다. 그 아들이 바로 단군왕검이래요. 단군은 고조선을 세워 우리 민족의 첫 번째 나라를 만들었답니다.